자, 오늘부터 누가복음을 들어갑니다. 오늘부터 누가복음을 들어갑니다. 아, 지난주는 우리가 욥기서를 마쳤고요. 오늘부터 누가복음을 들어가요. 우리가 새벽에 계속해서 말씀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누가복음이 원체 기니까 이렇게 사실은 주일 설교는 묵상이 지나간 걸 가지고 다시 끄집어내서 한 번 더 주제 설교를 하는데 오늘 어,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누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저는 지금 신부의 관점으로, 신부의 안경으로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바라보고 묵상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요, 여러분 기도와 성령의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저자 누가는요, 기도라는 단어, 성령이라는 단어를 다른 복음서보다 많이 주목하고 강조하고 서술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기도하시는 예수님, 다른 복음서보다 유난히 산에서 홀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많이 기록했어요. 그리고 등장하는 인물들마다 뭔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찬양을 하고 또 선포를 하고 또 믿음의 행동을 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많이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순절 전까지, 부활절과 사순절 전까지 이 누가복음 시리즈를 하려고 해요. 기도와 성령의 사람들. 첫 번째는 사가랴입니다. 사가랴. 이 사가랴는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는 뜻이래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 어, 그 이름이 참 어울릴 만도 한 게 이 사가랴에게는요, 자녀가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너에게 자식이 있을 거다라고 하나님이 기억하셨습니다. 이 사가랴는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예요. 세례 요한이 누구죠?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던 사람, 예수님에게도 세례를 베풀던 사람, 그 사람의 아버지가 바로 사가랴였어요. 또 아내는 누구죠? 엘리사벳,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족 관계, 친척 관계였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이 부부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들이라, 율법과 계명에 흠이 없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사가랴가 성전에서 직무를 수행할 때, 네, 그 번제단에 가서, 아 번제단인데 분향단에 가서, 성전은요 그 성막을 이제 한 장소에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자리에 마련한 게 성전입니다. 아직 우리가 좀 아직 이걸 얘기 안 했는데 어, 성막, 성소를 옮겨 다니면서 갖고 다니면서 폈다가 집어넣었다가 폈다가 집어넣었다 했는데 이거를 솔로몬이 성전으로 세워요. 예루살렘에. 근데 사가랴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서 분향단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자신의 직무를 행하고 있을 그때 누가 나타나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사가랴야, 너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다. 요한의 출생을 예고합니다. 예언해요. 그때 사가랴가 뭐라고 반응했을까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이 사람은 율법에 흠이 없는 사람, 이 사람은 거룩한 제사장, 이 사람은 뭐랄까 믿음이 있어 보여요. 근데 천사의 예언에 뭐라고 반응하는지 한번 오늘 말씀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같이 들으시면서 오늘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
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어, 잠이 안 올 때 이렇게 드라마 바이블을 옆에다가 틀어놓고 주무시면 잠이 잘 옵니다. 가위 눌렸을 때 일어나면 무섭잖아요. 성경을 틀고 주무시면 잠이 잘 옵니다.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말했어요. 요한의 출생을. 근데 사가랴가 뭐라고 말이죠? 네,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하겠습니까? 참 기가 막히죠. 네. 천사의 입장에서도 황당했을 거예요. 너가 기도하지 않았어? 너가 기도한 자녀를 내가 주겠다고 하는데 지금 이 반응은 무슨 반응이야? 여러분, 사가랴는요, 제사장이에요. 율법에 흠이 없다고 했습니다. 계명에 흠이 없다고 했어요. 의로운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말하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른 성경의 번역은요, 나는 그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 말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것을 믿겠습니까? 라고 말해요. 사가랴가 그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는 그 시점에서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처지를 바라봐요. 나는 늙은 사람인데, 나는 늙고 병들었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사가랴가 잘못한 게 있어요. 뭐죠? 사가랴는요, 기도를 잘못 이해했어요. 여러분, 기도는요, 던지는 거예요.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던져놓고 사가랴는 응답이 왔을 때 내가 해야 된다는 부담감을 가지는 거예요, 지금. 어, 나는 늙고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이걸 내가 하지? 기도는요, 던지는 거라고요, 여러분. 간혹 가다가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하고 나는 나대로 최선을 다해야지. 하나님도 하시고 나도 일하면 뭐 어느 것 둘 중에 하나 얻어 걸리지 않겠어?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도 내가 노력했으니까 얻을 수 있고, 내 노력이 부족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더 얻을 수 있고, 쌍방향으로 가야 뭔가 좋지 않겠어? 라고 말해요. 그 사람들의 논리는요, 이거예요. 감나무 아래에서 누워봤자 감이 떨어지냐? 기도하면 떡이 나오냐? 로또를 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일 등을 바래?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사람들은 아직도 기도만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환경도 돈도 해결해 줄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할 거예요? 나의 최선이 하나님 앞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이스마엘이에요. 이스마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인내하라고 기다리라고 했는데 그 응답을 듣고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이스라엘에게 방해가 됩니까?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하나님이 책임져요. 내가 일하면 내가 책임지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율법에 흠이 없더라도, 아무리 사가랴가 의인이라고 하더라도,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성령을 받지 않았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자기가 직접 구한 그 기도 제목에 응답이 왔는데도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도 못해요. 아무리 내가 기도해도 나에게 성령이 없으면, 나에게 믿음이 없으면 응답이 왔을 때 내가 알아보지 못한다고요. 내가 받지를 못한다고요. 내가 이거 어떻게 해요, 주님? 너무나 지금 믿음 없는 말을 하잖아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일하심에 동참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의심했던, 천사의 말을 의심했던 이 사가랴가 어떻게 되었어요? 말을 못하게 되었어요. 언제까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주님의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됩니다. 의심하니까. 자, 두 번째는요, 성령을 받아야 주님과 동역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와 같은 의미예요, 사실은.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낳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아기를 낳으면 전통에 팔 일이 지나면 할례를 행하고 또 그때 이름을 주어요. 할례를 행했어요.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할까? 아버지에게 갑니다. 사람들이. 아직 말을 못하니까 서판을 줘요. 칠판을 줘요. 거기다가 씁니다. 요한. 그 사가랴가 요한이라고 쓰자마자 그의 입이 열리고 찬양이 터집니다. 쓰자마자, 천사의 말을 믿자마자, 하나님의 응답을 받자마자 성령까지 임해요. 성령으로 세례 요한을 축복합니다. 자신의 아이를 축복해요. 세례 요한의 사명과 그의 인생의 목적과 그의 인생의 갈 길을 거기서 다 말해줘요.
성령이 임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요. 성령이 임하니까 사명과 인생의 목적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 사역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성령 받지 않은 사가랴, 믿지 않던 사가랴는요, 하나님 사역에 동참할 수가 없어요. 우리 역시도 믿음이 없으면, 성령을 받지 못하면 얼마나 하나님께 방해가 되는지 몰라요. 방해가 될 뿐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로마서 팔 장에 분명하게 나왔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최선이 얼마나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지 몰라요. 나의 열심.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제가 토요일부터 오늘 아침까지 제가 계획한 예배가 있잖아요. 제가 생각한 예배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대로 안 됐어요, 지금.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옛날 같았으면 그런 완벽주의로 더 싫어했을 거예요. 실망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사실 지금. 네. 왜? 내 생각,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니까. 아, 이렇게 지금 이끌어 가시는 이유가 있겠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사실. 네. 왜 추운 곳에 두시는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믿음의 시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지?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시지? 하나님은 왜 나를 여기에 두시지? 그 바라보는 그 과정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요, 기도와 성령의 사람들처럼 성령이 필요해요. 저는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성령을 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저 좀 보세요. 성령의 충만을 구한다고 했을 때 오늘 사가랴가 어떻게 성령을 받았는지 한번 보세요. 사가랴가 며칠을 금식하고 감정을 쏟아내서 짓이겨서 옷을 찢어서 성령이 임했습니까? 율법과 계명을 잘 지켜서 경건하게 살아서 성령이 임했습니까? 서판에다가 요한이라고 쓰자마자 성령이 임해요. 여러분, 성령도 선물인 거 아세요? 성령도 선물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고요, 성령도 선물이라고요. 내가 울어야만, 오늘 이 여기 음악이 뜨거워야만 성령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잠잠해도 점진적으로 성령이 충만할 수 있고요. 일시적으로 성령이 충만할 수 있습니다. 또 성령의 충만은요, 은사 충만만이 아니에요. 랄랄라 방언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사랑 충만이에요. 사랑 충만. 제일 중요한 거야. 내가 내 가족을 사랑할 수 있고, 내가 내 이웃을 섬길 수 있고, 내가 교회를 축복할 수 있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성령 충만, 하나님 충만이라고요. 근데 계속 떴다 봤다, 천국 갔다, 지옥 가봤다, 내가 높아지고 예수님은 안 드러나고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성령님을 구하시고 성령님을 가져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 마지막 예화로 어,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제 예화가 여러분에게 성령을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학부생 때 그 선배들이랑 기도원에 갔습니다. 자주 기도원에 갔죠. 금요일도 가고 또 평일에도 가고 방학에도 가고. 어느 날은 성령의 충만함을 좀 구하고 싶었어요. 결론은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나중에 과정을 한번 이야기하고 싶어요. 셋이서 삼 일을 금식하고 기도굴에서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배, 배가 고파서 그런지 기도도 안 나오고 힘도 없고 뭔가 안 돼요. 그래서 왜 그러지? 뭔가 방법이 틀렸을까? 라고 하다가 어떤 한 선배가 성경을 찬찬히 보더니 아, 그냥 주시는 거구나. 성령님은 선물이구나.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시면 제자들이 숨어 있을 때 예수님이 들어가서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으라. 숨을 쉬시고 그냥 성령을 주세요. 제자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성령은 약속이구나. 그냥 내가 달라고 찡찡대는 게 아니라 주세요. 내가 받겠습니다. 믿습니다. 그 약속을 의지해서 달라고 하면 그냥 거저 주시는 거구나. 그때 저는 경험했어요. 성령 세례를. 여러분 지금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하고 여러분의 각자의 인생의 자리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기도해야 그 자리가 변하고 내가 변하고 가족이 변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반주자 세 명이 지금 밀접 접촉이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저도 갑자기 이렇게 못 오게 되었는데 어, 음악이 있어요. 음악을 하나 틀어주시면 불도 좀 꺼주시겠어요? 잠깐 우리 불을 끄는 이유는 옆 사람을 자꾸 신경 써서 그렇거든요. 뒤에도 한번 꺼주시겠어요? 그 지훈 형제가 꺼주세요. 뒤에. 네.
음악을 틀어주시면 우리 같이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성령님을 초청하시고 인격적으로 모시고 또 성령님, 계속해서 내가 지금까지 찔린 말씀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내가 이 말씀에 순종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나를 순종케 하시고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내 자녀를 바꾸고 내가 내 인생을 바꾸는 게 아니라 자녀가 나를 바꾸고 인생이 나를 바꾸고 주님이 나를 바꾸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